축구를 생각하고 봅니다. 안녕하세요. 김현우의 축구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조금 지난 경기이지만 미리 보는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이었던 맨체스터 시티 대 첼시 경기를 분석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 경기를 분석하는 것이 조금 타이밍이 지났지만 분석하려고 하는 이유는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을 대비해 두 감독이 보여준 경기가 굉장히 전술적으로 실험적이었던 경기였기 때문입니다. 물론 펩과 투헬은 어느 정도 로테이션을 돌렸지만 서로가 서로를 어떻게 대비하고 어떤 준비를 했는지가 평상시와는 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경기는 맨체스터 시티가 역전당하면서 내용과 결과에서 패배한 경기가 되었지만 실험적인 의미를 둔 경기였습니다. 먼저 맨시티는 1352 포메이션으로 준비했고 첼시는 1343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경기 준비를 했는데요. 맨시티의 포메이션에는 굉장히 특이한 특징이 있었습니다. 선발 라인업만 놓고 봤을 때 공격 쪽에서 어떤 조합으로 나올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혼란스러웠는데요. 왜냐하면 보통 3명의 미드필더를 구성할 때 수비와 공격에서 활약해줄 수 있는 선수들을 중심으로 미드필더를 구성하는데 스털링과 토레스가 기용되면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파격적인 라인업이었기 때문입니다. 스털링과 토레스가 미드필더 위치에 나올 정도로 선수들의 쉴 틈이 없다는 점을 느낄 수 있었지만 윙어들이 미드필더로 나온 점은 파격적인 라인업이었고 경기 운영 방식도 여러 실험을 준비한 경기 운영이었습니다. 시티는 후방 빌드업 상황부터 3명의 센터백을 두었는데요. 아케가 왼쪽 센터백으로 출전하면 빌드업이 왼쪽 측면에 더 집중된 포지셔닝을 보였습니다. 이런 포지셔닝을 보인 이유에는 한쪽 측면을 더 공략하기 위함도 있겠지만 더 뚜렷한 이유는 멘디의 고립을 방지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시티는 항상 스털링이나 마레즈처럼 전문 윙어가 나왔을 때 두 명의 윙어가 넓게 위치하고 밑에 두 명의 미드필더가 받쳐주는 형태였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두 명의 전문 스트라이커와 로드리 혼자 원볼란트로 활약했기에 바깥쪽에서 포지셔닝을 가져갈 선수가 필요했는데요. 이 역할을 멘디가 높게 전진하는데 멘디가 그저 높게만 전진한다면 왼쪽 측면에서 고립될 확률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아케가 넓게 움직이고 멘디에게 볼을 공급해줄 루트가 되어주기 위해 아케가 넓게 위치하면서 동시에 전진해야 하는 역할이었습니다. 그래서 멘디가 전진할 수 있었고 칸셀루도 이와 마찬가지로 전진하면서 동시에 로드리가 후방 빌드업에서 첼시의 이선 자원들과 경쟁해야만 했습니다. 한편 펩이 스털링과 토레스를 어떤 식으로 활용하기 위해 미드필더로 배치시켰는지 경기 운영을 통해 짐작해 볼 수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3명의 센터백 앞에 로드리 혼자 배치된 것은 사실 좀 이례적인 일입니다. 물론 로드리가 충분히 원볼란트 역할을 소화할 수 있는 선수이지만 이전까지 칸셀로나 워커가 안쪽으로 들어오거나 다른 미드필더들이 내려와 도움이 있었기에 이번 경기에서는 로드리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스털링이나 토레스가 순간적인 스피드를 활용해 내려와서 볼을 받아주긴 하지만 귄도안이나 더브라이너처럼 빌드업을 도와주는 움직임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특히 첼시의 베르너는 센터백들을 압박하고 지에흐와 풀리식이 로드리의 양쪽 이동 동선에 위치하고 길모어가 전진하면서 로드리도 양쪽으로 쉬운 상황도 아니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펩이 생각한 스털링과 토레스의 활용법은 꽤 독특했습니다. 기본적으로 후방에서는 어려운 경합 구도를 펼치지만 첼시가 전방 압박하는 상황 속에서 빌드업이 하프라인 단계로 넘어가면 스털링이 내려오면서 첼시의 미드필더들 사이 거리를 넓게 만들고 제주스나 토레스가 공간을 점유하면 쉽게 5백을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파격적인 라인업을 통해 공격 패턴을 보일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르게 주목해볼 시티의 공격 패턴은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이 공격 패턴은 크리스텐센의 전반전 실수를 여러 차례 유도하고 크리스텐센의 약점을 집요하게 공략했던 시티의 공격 패턴입니다. 이번 시즌 좋은 활약하고 있었던 크리스텐센이지만 펩은 크리스텐센이 제일 취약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략했는데요. 크리스텐센은 상대 선수와 경합 상황에서 약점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시종일관 토레스가 리디거를 전진시키도록 유인하면서 크리스텐센과 제주스가 경합하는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크리스텐센은 여러 차례 경합에서 밀렸기 때문에 꽤 부진했던 경기였습니다. 이러한 경기 운영 방식으로 전반전에는 시티가 분위기와 경기 내용을 지배했던 전반전이었지만 후반전부터는 첼시 쪽으로 분위기가 크게 기울어지기 시작했는데요. 첼시는 전반전에 꾸준히 시티의 전방 압박을 풀어내는데 어려움을 겪었지만 선수들의 동일한 움직임 패턴이 보였고 이 동일한 움직임 패턴은 후반에 두 골을 만들어내는데 결정적인 장면을 만들어냈습니다. 시티는 전반전부터 1-3-5-2 압박 형태를 보이면서 투톱은 두 명의 센터백을 견제하고 스털링이나 토레스가 로드리 앞쪽에 위치했다가 첼시의 빌드업 진행 위치에 따라 해당 위치에 있는 선수가 넓게 전진하면서 백 쓰리를 견제하고 다른 한 명의 미드필더는 첼시의 2명 미드필더를 압박하는 것이 중요한 압박 포인트였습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첼시가 찾은 해답은 2선에 있는 풀리식이나 지예흐가 넓게 이동해 내려오게 만드는 것이었는데요. 주로 풀리식이 측면으로 넓게 내려가서 아케를 끌어당기고 캉테는 아케가 내려오면서 파생된 공간으로 침투하는 움직임 패턴이었습니다. 전반전에 여러 차례 이 장면이 압박을 벗어나는 상황 속에서 나왔지만 후반전에는 압박을 풀어내고 결정적인 기회를 만들어내는 상황으로 나왔습니다. 또한 후반전과 전반전의 맨시티의 압박 포지셔닝 차이도 있었는데요. 체력적인 부분을 고려해 후반전에는 압박 포인트가 변화되고 나서 첼시가 득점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졌습니다. 아구에로가 원톱으로 위치하고 스털링, 제주스, 토레스가 2선에 위치하면서 캉테와 조르지뉴를 견제하는 의도를 보인 압박 포지셔닝을 가져갔는데 그만큼 센터백의 전진이 자유로워지면서 아케와 멘디가 전진하게 만들어지고 전진하면서 파생된 공간으로 캉테가 침투하면서 측면에서는 가운데 진영까지 쉽게 전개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펩의 실험적인 경기 운영은 실패로 끝났지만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을 앞두고 몇 가지 실험을 해볼 수 있었고 결승전에 대해 더 깊게 고민해볼 수 있었던 경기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준비한 경기 분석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었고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